예, 엘리트 앰비션입니다. 어, 욕망이 그 가리키는 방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욕망, 욕구. 사람들은 기본적인 욕구는 다 있잖아요. 욕망. 그것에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사람은 욕망을 따라 살아갑니다. 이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어요. 욕망. 진짜 원하는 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저거 하고 싶다. 아, 이거 하고 싶다. 갖고 싶다. 하고 싶다. 이런 게 있는 거죠. 자, 간단하게 볼게요. 아기가 우리 태어나서 딱 보세요. 누워있죠. 누워있는데 어, 누워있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 거예요. 천장만 보고 있으니까 천장이 아는 곳이 아, 좀 다른 곳을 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뒤집어 보는 거예요. 뒤집어 보는데 뒤집어 보고 그 다음에 아, 이제는 뭐 내가 조금, 조금씩 이제 뒤집어 보고 하니까 이제는 기다릴 게 아니라서 조금 내가 직접 뭐 분유병 같은 걸 좀 쟁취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죠? 슬금슬금 이제 기기 시작합니다. 기어갑니다. 슬금슬금 기어가는데 어, 보면은 이제 엄마 아빠들이나 주변 사람들 보면은 막 두 발로 막 같이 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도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말은 못하겠지만 두 발로 서고 싶은 욕심이, 욕망이 있는 거죠. 서고 싶다. 그 다음 어떻게 되죠? 서고 난간 잡고 뭐 소파 같은 거 잡고 뭐 어떤 물체 잡고 간신히 간신히 서 있습니다. 발 힘이 이제 길러지는 거죠. 그 다음 어떤 욕망이 있죠? 걷고 싶습니다. 걷고 싶다. 거, 걷습니다. 물론 걷다가 걷다가 넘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걷습니다. 또 걷습니다. 걷는데 어떻죠? 예, 이제는 빨리 가고 싶어요. 그러다 보면 좀 더 빨리 뛰어가고 싶다는 거죠. 좀 더 빨리 뛰어가고 싶고 이게 계속 이어다 보면 이제는 대화에 끼고 싶습니다. 서로 간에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하지만 나는 그 대화를 끼고 싶어. 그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닌, 그러니까 밖으로, 그러니까 내 밖으로 어, 시선을 돌리는 순간 어, 여러분들 욕망은 금방 차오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욕망을 포기하고 어떤 욕망을 선택할 것인지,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겼다면은 어, 내 자신에 대한 욕망을 들어주기 위해 내 몸을 움직여주는 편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행동을 하는 게 좋다는 그런 얘기인데, 그게 나와 내 자신과 어, 내 감정과 친해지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내 자신이 원하는 욕망에 그래도 그거에 대한 변명을 하나도 달지 않고 진짜 행동하고 똑바로 바라보고 그렇게 행동하다 걷다 보면 어, 또 다른, 다른, 아, 다른 부류의 욕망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다른 욕망이. 어, 저것도 해보고 싶다. 어, 이거 해봤는데, 어, 또 다른 사람이 저거 하니까 자연스럽게 저거 해보고 싶다. 잘못된 게 아니에요. 저걸 해보고 싶다. 그래서 나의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 그걸 한번 깎아내보고 반성해보고, 그 다음에 타인의, 그 다른 사람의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으면 그걸 나에게도 한번 붙여서 봅니다. 마음에 드니까 내 자신에도 한번 붙여보는 거죠. 그래서 나라는 인간이, 나, 내 자신이 매 순간 매 순간 하루하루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뭐 절대 제가 뭐 신, 신, 뭐 부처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완벽한 인간을 만드는 과정도 아닙니다. 그냥 그때 그때 여러분, 그때 그때 내가 그날 가장 원하는 인간의 모습으로 그냥 만져가는 것입니다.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루하루 그냥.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죽기 전 내가 그 어떤 모습인지는 그때 내가, 지금도 미래에 내가 알 수 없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만들어 가다 보면 그때 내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여러분들 그저 지금의 내가 선택하는 방향대로 움직여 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이거 막 미래에 대해서 막 너무 걱정하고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 했던 얘기 어, 잘 기억 한번 해주시고, 지금은 그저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선택하는 길이 있잖아요. 그 방향이 있고 목적이 있고 가리키는 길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방향대로 움직이십시오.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이라고요. 그러니까 욕망이 가리키는 방향대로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믿고 움직여 주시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예요. 간단하지만 여러분들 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아무튼 엘리트엠비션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